안녕하십니까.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아외나무의 꽃입니다. 이 아외나무는 우리나라 남부와 특히 제주도 지방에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그 타이완 또는 일본, 필리핀에도 이 아외나무가 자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아외나무는 6월 달에 이렇게 하얀 꽃이 피는데 꽃 향기가 매우 좋은 그 나무입니다. 이 아외나무는 꽃말이 아주 특이한 나무입니다. 꽃말이 지옥에 간 목사라고 합니다. 왜 하필 목사가 지옥에 갔는지 이게 이 꽃말이 좀 이해되지 않는 나무이기도 합니다. 그 꽃말보단 더 아름다운 하얀 꽃이 우리 그 눈을 즐겁게 하고 그 꽃향기가 매우 좋아서 그 우리 이 아외나무는 정원수, 공원수 또는 제주도에서는 가로수 이런 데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가을에는 꽃보다 더 아름다운 빨간 열매가 그 주렁주렁 달립니다. 이 아외나무는 방화수로 그 아주 좋은 나무라고 합니다. 불에 타지 않는 나무. 그래서 방화수로 아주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아외나무도 약으로 씁니다. 생약명을 산호수라는 그 이름으로 부릅니다. 그 아외나무의 그 효능은 그 항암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. 그리고 면역력을 높여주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당뇨에 좋습니다. 변비 또는 뼈 건강에도 아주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이 아외나무는 그 주로 그 잎을 채취해서 차로 마시면 효능이 아주 좋습니다. 아외나무는 사철이라서 언제든지 잎을 채취해서 우리가 차로 만들면 아주 그 효능 좋은 그 잎차가 됩니다. 이 아외나무는 가을에는 빨간 열매가 그 꽃보다도 더욱 그 아름답게 달려서 관상 가치가 매우 높은 그 나무이기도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아외나무 꽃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